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아주 독특하고 어, 좀 흥미롭습니다. 바로 김정아라는 특정 한 사람을 위해 쓰인 기독교 기도문인데요. 자료를 보면 이분을 태신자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용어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태신자는 음, 한국교회에서 주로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아,
마치 아이를 뱃속에 품는 것처럼 누군가가 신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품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대상을 말합니다.
그렇군요. 오늘 자료는 인천 관동교회 이병곤 목사가 작성한 기도문인데 성경 구절들을 근거로 이 태신자 김정화 님이 어떤 변화를 겪길 바라는지 그 과정이 아주 세밀하게 담겨 있어요.
한 사람을 위한 맞춤형 영적 로드맵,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딱 맞는 표현이네요. 좋습니다. 그럼 이 기도문이 제시하는 세상과 진리의 관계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한 개인이 어떻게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도록 이끌고 있는지 그 깊은 구조를 함께 파헤쳐 보시죠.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눈에 띈 단어가 바로 진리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랄까 철학적이거나 과학적인 탐구의 대상과는 결이 완전히 달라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점을 보셨어요. 여기서의 진리는 발견하거나 증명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것으로 선포되는 개념이죠.
아, 이미 주어진 것.
네, 그 정의는 자료에 인용된 성경 구절 속에 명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 근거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인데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신의 말씀, 즉 성경 자체가 진리의 원천이자 내용이라는 대전제를 그냥 깔고 시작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논쟁 자체가 필요 없는 거군요. 성경 이퀄 진리라는 공식에서 모든 게 출발하는 거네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진리를 깨닫는 방식도 독특합니다.
방식이요?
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는 구절이 나와요.
음,
이건 인간의 이성이나 노력만으로 진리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성령이라는 초월적인 존재의 인도를 받아야만 비로소 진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좀 수동적인 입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흥미로운데요? 내가 진리를 찾아 나서는 게 아니라 진리가 나를 이끌어준다는 관점이군요. 그럼 그 진리의 실체는 뭔가요? 말씀, 성령 말고 또 있나요?
네, 가장 결정적인 실체가 있죠. 기도문 본문에 온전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옵소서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
네, 이건 예수라는 특정 인물 자체가 진리의 완전한 형상, 즉 진리 그 자체라고 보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정리하자면 진리는 성경이라는 텍스트, 성령이라는 인도자, 그리고 예수라는 인격체로 딱 구체화되는 거죠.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아주 명확한 대상들이네요. 거기에 영원하다는 속성까지 더해지고요. 잠언 구절을 보니 마음판에 새겨야 할 대상으로까지 묘사되던데 이건 거의 삶의 운영체제? 오에스로 삼으라는 것처럼 들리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이 절대적이고 신적인 진리라는 운영체제를 먼저 설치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게 이 기도문의 기본 설계도인 셈이죠. 그렇게 절대적인 진리 하나의 운영체제를 설정하고 나니 자연스럽게 그 반대편에 있는 무언가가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충돌하는 다른 프로그램들처럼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이 기도문에서 말하는 세상인 거죠.
네, 맞습니다. 진리와 세상의 대립구도는 이 자료의 핵심적인 긴장감을 만들어내는 장치입니다.
네네. 인용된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라는 구절이 있어요. 진리에 속한 사람은 더 이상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아주 명확한 선긋기죠.
어.
이 둘은 공존하기 어려운 서로 다른 가치 체계로 그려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가 중요하겠네요. 그냥 우리가 사는 이 사회를 전부 부정적으로 보는 건가요?
기도문은 그 세상의 실체를 꽤 구체적으로 지목하고 있어요. 먼저 세상에는 우리를 혼미하게 하는 거짓 진리가 넘쳐난다고 말합니다.
거짓 진리요?
네, 거짓 진리라는 표현 자체가 모순적인데 아주 흥미롭죠. 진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그 거짓 진리는 어디서 온다고 보나요?
그 출처로 세상의 많은 가르침, 인터넷, 그리고 대중매체를 정확히 지목합니다.
아.
특히 인터넷과 대중매체를 언급한 건 이 기도문이 아주 현대적인 고민을 담고 있다는 걸 보여주죠.
네네. 정보가 넘쳐나는 빅데이터 시대가 오히려 개인의 영적 분별력을 흐리게 만드는 혼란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시각이에요.
잠깐만요. 그 부분이 흥미로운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인터넷이나 대중매체를 단순히 거짓 진리의 출처로만 보는 건 좀 극단적인 이분법 아닐까요? 긍정적인 정보나 사람들을 연결하는 순기능도 분명 있을 텐데요. 물론 그렇죠. 하지만 이 기도문의 관점은 그런 순기능보다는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풍조나 유행의 위험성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 풍조요?
네, 세상의 유행과 풍조가 마치 우리가 반드시 받아들여야 할 과정인 것처럼 되어버렸다고 비판하는 대목이 나오거든요.
네네.
이건 사회적 압력, 트렌드에 무비판적으로 휩쓸려가는 현상을 경계하는 거죠. 진정한 나를 찾기보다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에 나를 맞추려는 경향을 문제 삼는 겁니다.
아, 그런 의미군요. 컨텐츠 자체보다도 그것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흐름, 즉 세상의 시스템을 경계하는 거네요.
결국 이 기도문은 진리를 따르려는 한 개인과 그를 끊임없이 방해하고 다른 길로 유혹하는 세상이라는 거대한 시스템 사이의 영적 전쟁을 그리고 있는 셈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가장 치열한 전장이 바로 미디어 환경, 즉 우리 각자의 스마트폰 화면일 수 있다는 현대적인 통찰을 보여주는 거죠.
와.
김정아님이 바로 그 전장 한가운데서 거짓과 진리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한 개인이 버티려면 단순히 믿겠다는 다짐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은데요. 이 기도문은 김정아님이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나요? 일종의 훈련 매뉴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체계적인 로드맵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막연한 믿음을 넘어 구체적인 행동 지침과 내면의 변화 단계를 안내하고 있죠.
오,
크게 네 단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네 단계라 궁금하네요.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뭘까요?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능력일 것 같은데요. 맞나요?
정확합니다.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분별입니다.
분별.
기도문은 어떤 것을 받아들여야 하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구분할 수 있는 주님의 지혜로 채워주옵소서라고 말해요.
아.
세상의 모든 정보와 가르침을 거부하는 것도 무분별하게 수용하는 것도 아니죠. 앞서 정의한 진리라는 필터를 가지고 옥석을 가려내는 능력을 갖추는 게 모든 변화의 시작이라고 보는 겁니다.
일단 필터를 장착하는 거군요. 그럼 그 필터의 성능을 제대로 유지하려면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할 텐데요.
바로 그게 두 번째 단계, 기준 설정으로 이어집니다.
기준 설정.
기도문은 하나님 말씀이 태신자 김정아의 인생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라고 기도해요. 인터넷, 미디어, 세상의 풍조 같은 외부의 수많은 좌표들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이라는 절대적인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설정하는 단계죠.
그렇군요.
이 기준이 있어야만 분별의 필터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분별을 위한 기준을 명확하게 세웠어요. 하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삶으로 살아내는 건 다른 문제잖아요. 그 간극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을 세 번째 단계, 내면화가 다룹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해요.
내면화요?
잠언 삼 장 삼 절, 인자와 진리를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는 구절을 인용하는데요. 이 표현들이 아주 강력하죠. 목에 맨다는 건 액세서리처럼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닌다는 의미고, 마음판에 새긴다는 건 아예 문신처럼 인격의 일부로 만들어버리라는 뜻이거든요.
네. 와, 마음판에 새긴다는 건 사실상 그 사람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라는 요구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다고 보는 걸까요?
그건 끊임없는 반복과 묵상을 통해 가능하다고 봅니다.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 진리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 가치관의 핵심이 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반사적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
아,
그것이 바로 내면화의 목표인 거죠.
머리의 지식이 가슴의 신념을 거쳐 손과 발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전인격적인 변화를 촉구하는 겁니다.
정말 깊은 수준의 변화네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뭔가요? 이렇게 내면화까지 마쳤으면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요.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선포입니다.
선포요?
이건 내면의 변화가 외부로 드러나는 단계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에 나는 진리를 거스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라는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 말을 당당히 고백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아,
더 이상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거나 방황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진리의 편에 선 사람이라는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앞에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드러내는 거죠.
아, 이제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네요. 혼란 속에서 진리를 분별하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내면화한 뒤에 마침내 세상 앞에서 선포하는 여정이군요.
맞습니다.
한 사람이 완전히 다른 존재로 거듭나는 과정이 정말 체계적으로 담겨 있네요.
네, 한 개인의 신념이 어떻게 형성되고 단단해져서 외부 세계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지 그 심리적, 영적 과정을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까지는 계속 김정아라는 한 사람의 내면적인 여정에 집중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문득 이 기도문이 인용하고 있는 요한복음 십칠 장을 다시 보니 이야기의 스케일이 훨씬 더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오? 이런 구절들이 나오던데 혹시 개인의 변화가 이 기도의 최종 목표가 아닌 건가요?
이야, 정말 예리한 발견이십니다. 그걸 놓치면 이 기도문의 진짜 스케일을 볼 수 없죠.
아, 정말요?
맞습니다. 개인의 변화는 최종 목표라기보다 더 큰 그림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에 가깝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자료의 맨 처음에 인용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그 단서를 찾을 수 있어요.
그 구절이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이십 절을 보면 예수가 이렇게 기도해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 당시의 제자들이죠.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 미래의 사람들까지?
네, 이 기도가 특정 시대, 특정 인물에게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모든 시대에 믿는 사람들, 즉 김정아님 같은 미래의 모든 신자들을 위한 것이라고 선언하는 거죠. 기도의 시야가 한 개인에서 인류 역사 전체로 확 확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김정아님을 위한 이 맞춤 기도문이 사실은 거대한 공동체 이야기의 한 조각이었던 셈이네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그 공동체의 목표가 바로 다음 구절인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그들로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하나가 되어.
네, 여기서 연합, 즉 하나됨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등장해요.
각 개인이 진리 안에서 사 단계의 변화를 거치는 궁극적인 목적은 흩어져 있는 신자들이 모두 하나가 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것, 그 연합의 목적은 또 뭔가요? 그냥 자기들끼리 잘 지내는 게 목표는 아닐 것 같은데요?
당연히 아니죠. 그 목적 역시 이십일 절 뒷부분에 명확하게 나옵니다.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
즉, 신자 공동체가 분열하지 않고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아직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향한 가장 강력한 증거이자 메시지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군요.
공동체의 내부적인 화합이 곧 외부 세계를 향한 선교적 기능을 한다는 거죠.
아, 이제야 퍼즐이 다 맞춰지네요. 김정아님 한 사람의 변화가 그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었군요. 한 사람이 분별, 기준 설정, 내면화, 선포의 과정을 거쳐 거룩한 주님의 성도가 되는 것은 결국 하나됨을 추구하는 거대한 공동체의 건강한 세포 하나가 되는 과정이었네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그리고 그 건강한 세포들이 모여서 이루는 공동체의 연합된 모습이 세상에 저들이 믿는 진리는 진짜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증거가 된다는 구조인 셈이죠.
와, 개인의 구원이 공동체의 사명으로 그리고 세상의 변화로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겁니다.
한 개인의 깊고 내밀한 영적 싸움이 결국에는 공동체 연합과 세상의 구원이라는 우주적인 목적과 맞닿아 있다고 보는 시각이라니 정말 생각지도 못한 연결이고 놀라운 확장입니다.
네, 이 기도문은 한 개인의 내면 가장 깊은 곳에서 시작해서 역사와 세상 전체를 아우르는 거대한 서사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 스케일이 정말 인상적이죠.
오늘은 태신자 김정화님을 위해 쓰인 하나의 기도문을 통해서 절대적인 진리의 정의부터 그것이 현대사회의 정보 홍수와 어떻게 갈등하는지, 그리고 한 개인의 내면적 변화가 어떻게 공동체 전체의 사명으로 이어지는지 그 장대한 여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자료는 신의 말씀을 유일한 기준으로 삼아서 인터넷과 미디어와 같은 세상의 혼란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고 그 진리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하나됨을 추구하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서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거죠.
네, 네.
개인의 변화와 공동체의 목표가 아주 긴밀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구조가 돋보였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는 특정 종교의 시각을 담고 있지만 그 안에 담긴 고민은 우리 모두에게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정보와 가치가 뒤섞여서 무엇이 옳은지 알기 어려운 이 시대에 당신은 무엇을 인생의 기준으로 삼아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길을 찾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기준은 당신의 깊은 내면에서 비롯된 것인가요? 아니면 외부의 어떤 목소리로부터 주어진 것인가요?